자, 여러분들, 자, 오늘 문제 시작합니다. 오늘의 문제는 이제 경찰 행정법 중에서 조직법 있죠. 조직법 중에서 이제 거의 뒷부분입니다. 뒷부분에 이제 뭐가 있냐면 경찰, 관청, 상호 간의 관계라 그래가지고 상급관청이 하급관청한테 발하는 명령 우리가 뭐라 그래요? 훈령이라고 하잖아. 훈령 하나. 그리고 이제 또 여기서 이제 내일 볼 게 뭐가 있냐면 상급관청의 권한을 밑에다가 많이 넘겨준다 뭐라 그래요? 권한의 위임. 그다음에 상급기관의 권한을 대신한다 뭐? 대리. 그래서 훈령하고 권한의 위임 대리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이제 오늘과 내일 이렇게 정리를 할 겁니다. 자, 오늘은 그러면 훈령 문제를 제가 마련해 왔습니다. 보세요. 훈령과 직무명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먼저 훈령은 누가 누구에게 발하는 겁니까? 상급 관청이 하급 기관에게 발하는 거야. 근데 직무명령은 조직 안에서 상관이 누구에게, 부하 공무원에게 발하는 거잖아. 그런 점이 다르죠. 됐죠? 자, 비교하시면서 이제 하나씩 들어가 봅시다. 첫 번째가 훈령은 국민들하고는 상관이 없는 거 아시죠? 그래서 훈령을 만들려면 반드시 법의 근거가 있어야 됩니까? 없어도 가능합니까? 없어도 가능하죠. 이거는 직무명령도 마찬가지. 직무명령도 법의 근거가 없어도 돼. 맞죠? 두 번째. 자, 우리가 상급 관청이 하급 기관에게 훈령을 발령하려면 훈령은 당연히 뭐가 있어야 된다? 요건이라는 걸 갖춰야 됩니다. 요건. 근데 요건에는 크게 나눠가지고 형식적 요건이라는 게 있고, 그 다음 뭐가 있다? 실질적 요건이라는 게 있다. 이렇게 되는 거지. 그럼 여러분들 형식적 요건에 어떤 게 있고 실질적 요건에 어떤 거 있는지 이거 꼭 공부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 요건은 훈령에 뭘 따지는 거다? 내용이죠. 내용. 내용이 적법해야 돼. 내용이 타당해야 돼. 내용이 실현 가능해야 돼. 이런 게 실질. 그리고 형식적은 겉모습이잖아. 첫 번째가 훈령은 아무 어떤 기관이든 발령할 수 있습니까? 훈령권이 있는 기관이 발령해야 됩니까? 훈령권 있는 기관이 발령해야 되죠. 두 번째, 훈령은 하급 기관의 권한 행사를 지휘하는 거니까 하급 기관의 권한에 들어가는 것만 지휘하는 거니까 하급 기관의 권한에 들어가야 돼요. 세 번째, 하급 기관한테 독립성이 있어야 돼? 독립성이 없는 영역이어야 돼? 없는 영역이어야 돼. 그래야 훈령을 발령해요. 그죠?
마지막으로 법에서 정한 형식이나 절차가 있다면 그거 지켜야 됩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 여기서 훈령권 있는 상급관청에 발할 것, 하급관청의 권한 내에 사항 것일 것, 하급관청의 직무상 독립성이 보장되지 않아야 될 것, 이런 것들은 바로 실질입니까? 형식입니까? 바로 형식이 되겠죠. 실질은 내용이니까. 잘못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러분 훈령의 종류가 뭐 뭐예요? 훈령 종류가 협의의 훈령, 지시, 예규, 일일명령 네 가지 아시죠? 근데 지시가 상급기관이 하급기관은 어떻게? 개별적, 구체적으로 발하는 게 지시잖아요. 일반적, 추상적으로 발하는 건 협의의 훈령. 그러면 네 가지가 다 훈령이니까 일반적, 추상적 사항에 대해서 주로 발해지지만 협의 훈령이니까, 근데 개별적, 구체적인 것도 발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지시가 있으니까. 그럼 머릿속에 협의 훈령, 지시, 예규, 일일명령 네 가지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됐죠? 그래서 맞는 지문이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리얼. 직무명령은 말 그대로 상급 공무원이 직무와 관련해서 하급 공무원에게 발하는 명령이야. 직무와 관련해야 돼. 그럼 만약에 직무와 관련 없는 거는 명령하면 안 되죠. 그죠? 그래서 상급 공무원이 직무에 관해서 하급 공무원에게 발하는 명령이며 직무와 관련하는 사생활에 대해서는 미친다, 안 미친다, 안 미칩니다. 그죠? 명령이 아니지, 그죠? 그래서 맞는 질문. 그 다음에 자, 보세요. 경찰청장님께서 동작서장님한테 발하는 게 훈령이거든요. 근데 어떤 조직 안에서 조직 안에서 무슨 무슨 뭐 과장님이 계장님한테 뭔가를 직무 관련해서 명령하는 건 이건 직무명령이거든요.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청장 대 동작서장님은 상급 관청 대 하급 관청의 개념도 맞죠. 근데 두 사람은 상관 대 뭐예요? 부하이기도 하잖아요. 그럼 여러분들 상관이 부하에게 발하는 건 뭐라 그래요? 직무명령. 따라서 훈령은 훈령은 무슨 뭐의 성질도 같이 갖는다? 직무명령의 성질도 같이 갖습니다. 근데 여기는 그렇지 않죠. 그래서 일단 훈령은 직무명령 성질을 가지나 직무명령은 훈령의 성격을 갖지 못한다. 맞죠? 또 하나 기억할 기억. 자, 상급관청이 하급관청한테 훈령을 발했습니다. 근데 훈령을 발하고 나서 동작서 하급기관의 구성원이 바뀐 거야.
바뀌면 훈령은 없어집니까? 구성원 바뀌어도 효력은 유지됩니까? 유지. 그러니까 훈령이 발령되고 나서 구성원이 변동돼도 훈령은 영향을 받아 안 받아? 안 받아요. 그죠? 근데 직무명령은 이 사람이 바뀌면 직무명령은 유지된다, 사라진다? 사라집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이 바뀌면 직무명령은 영향을 받게 되는 거지. 됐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는 이제 여기까지 봤으니까 정리해 볼게요. 일단 첫 번째가 근거 없이 발할 수 있다. 얘는 형식적 요건이다. 그 다음에 맞다. 지시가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얘도 맞다. 얘도 맞다. 이렇게 되겠지. 그래서 하나만 니은만 틀렸다. 답은 사 번이다. 아시겠습니까? 여기까지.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훈령의 문제를 풀어봤고요. 내일, 내일은 이제 권한 위임과 대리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오늘 또 너무 고생하셨고 우리 내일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